채하라TV.
뭐?
아니 자기 전에 뽀뽀해주는 거 아니야?
뽀뽀 해주는 거야? 오케이. 뽀뽀. 응.
아빠 뽀뽀할 때까지야?
자, 뽀뽀. 뽀뽀. 자, 나랑이 뽀뽀.
봤어.
<laughs>
나 아빠 옆에서 자고.
안 되는데?
아빠, 라인가 아빠 입냄새 심하대.
어?
독하대. <laughs>
야, 아빠 양치했거든.
너무 웃긴 거 아니야?
자, 자자, 이제.
예솔.
오케이.
아, 나 아빠랑 같이 자.
자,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한마디씩 하고 자자.
아빠 사랑해.
채영이부터. 채영이부터.
아빠 사랑해.
아빠도 사랑해.
아빠 잘 사랑해.
사랑해. 나도 사랑해.
그리고 아빠 사랑해. 꿈속에서 만나고 엄청 우주보다 더 더 더 더 더 엄마보다 더 더 더 더 인형보다 더 더 더 더 더 더 장난감보다 더 더 더 더 동물보다 더 더 더 더 더 엄청 많이 아파트보다 더 많이 공룡보다
아,
아빠,
엄청.
그렇게 많이?
응.
아빠, 내 꿈만 꿔야
야,
해님보다 태양보다
돼.
채영이 꿈만 꿔야 돼? 알았어.
또 별. 내 꿈만 꿔줘.
응. 알았어. 그럼 둘이 같이 꿀게, 아빠.
안 돼. 알겠어.
다음에 라인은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? 어?
라인이 아까 전에 잼잼 해달래 내일.
아빠 사랑해 해야지. 아, 아빠도 사랑해. 안녕. 이제 불 끈다.
라인 내일 잼잼 해달래.
불 끈다. 자, 이제 누워.
아빠
잘 자.
아빠.